안녕하세요, tv체리입니다. 오늘은 휴대폰 소개를 해볼 거예요. 바탕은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시바견인가? 일단 강아지.
네, 강아지 시바견.
개,
그리고 먼저 게임.
음,
제가 하는 게임입니다.
음,
그리고 여기 이렇게 대충 뭐뭐가 있고요. 그 다음 여기는 연락처, 이메일, 디엠비, 메모, 에스헬스, 계산기, 내 파일, 음성 녹음, 원기 날씨 등이 있습니다.
계산기, 내 파일, 음성 녹음, 원기, 날씨.
그리고 여기는 뭔가 어디 들어가거나 그런 거고요. 이건 음, 잘 모르겠네요. 이건 이모티콘 얻을 수 있는 그런 앱입니다. 이거는 그냥 모아둔 거고요. 이거는 그냥 노란 색깔 모아둔 겁니다. 이거는 그냥 잘 모르겠고 빨간 색깔 같은 걸 모아봤어요. 어구. <laughs> 실수. 이거는 전화에 관련된 거.
아, 턱이 너무 크다.
그리고 이거는 에, 이건 하얀 색깔 모아놓은 거고요. 이건 파란 색깔 모아둔 거고, 이거는 빗자루 같은 거 모아둔 거고요. 이건 그냥 아무거나 모은 거고, 이건 잘 모르겠어요. 이건 사진에 관한 거예요. 여기는 그냥 정리 안 하고 그냥 막 모아놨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